할게요. 델타는. Drop ready.
오케이, 오케이.
3, 2, 1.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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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Lightning부터 암살하자. 뱅가도 있네. 일단 숨어, 숨어, 숨어. 너그로 빼고. 자, lightning 뒤, 여기 옥상 자리 잡아, 옥상.
너무 많은데, 여기?
제이치에는 저 lightning부터.
비콘부터 먼저 박아야겠다.
아, beacon 아직 박지 마. 들키잖아. 일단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 오케이.
Aim 조심하고. 건너 잡아. 3, 2, 1, 발사. 건너 잡아, 건너 잡아. 라인, 쟤 잡아, 쟤 잡아. Nice, nice. Lightning 잡아, lightning 잡아, lightning. Nice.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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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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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Nice, nice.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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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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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트 잡아.
A 쪽에 보병 가요?
엔트, 엔트, 엔트. 반대쪽 엔트. 자, 이제 3, 2, 1 하면 빠져. 터지나, 또 나오겠지, 여기. 계속 나오겠지. 이거 JH 확인하세요. 바위 뒤쪽에 숨어 있어야겠다.
크라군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기갑이.
계속 나왔어. 계속 나와, 여기. 자판기, 자판기. 살짝 온다, 살짝 온다. 이거 바위 뒤쪽, 부다님 있는 쪽. JH 확인하세요. 뒤잡고, 뒤잡고. 컨사, 5, 5, 4, 3, 2, 1, 발사.
하나 가.
잡았어. Nice, nice. 빠져, 빠져. 다리 밑으로 빠져. 다리 밑으로 빠져. 다리 밑으로 빠져. 뱅가드 숨어.
방금 봤어요, 터지는 거.
다리 밑으로 빠져. 다리 밑으로 점프, 다리 밑으로. Nice, nice. 이렇게 모여서. Vanguard 때릴 준비. 3, 2, 1. Vanguard 발사.
아.
바로.
터트렸다, 백가드.
알았어, 잡았다.
터트렸다.
뱅가드 하나 더 있어.
잡았어, 잡았어.
아싸.
Nice, nice. Grouping, 델타 grouping, 델타 grouping. 빠져, 빠져, 빠져. JH 확인해요. 자, 기가이르 쏠 준비. 3, 2, 1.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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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발사, 발사. GT, GT, H, G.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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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발사, nice. 대수사.
와.
뒤에 lightning 하나 더, lightning 하나 더, lightning 하나 더. 나온다, 나온다.
백나와 함께라다.
3, 2, 1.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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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다시 빠져, 다시 빠져. 다시 빠져. 다시 grouping, grouping. 여기 완전 맛집인데, 맞지? 다시 빠져.
같이 다니는 맥나도 웃기겠다.
그러니까 여기 빠져요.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 JH 확인하시다, grouping. 죄송한데 그 기갑이나 hive 하시는 분들 부다님이 조그맣게 여번에 squad 만드는 거 있어요. 그쪽으로 이동 부탁드릴게요. 이거 일단 갤럭시 그쪽 이동 부탁드릴게요.
네, hive 만드시는 분들 그쪽으로.
일단 이거 갤럭시 아직 respawn 하지 마세요. 다카 앰프 때린 척 하세요. 다카 앰프 때린 척 하세요. 그래야지 테란이 TI 방어를 못하고 TI 방어를 못해야지 NC가 TI를 cool을 돌리고 그리고 우리가 그걸 steal할 수가 있어요.
자, 갤럭시 ready. 아직 갤럭시 respawn 하지 마세요. 지금 싸우고 계세요. 일단 드라마티카는 갤럭시 하나 띄워주세요. 카운트다운 5초 될게요. 5, 4, 3, 2, 1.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자, 지금 가요, 가요, 가요. 모두 갤럭시, all platoon 갤럭시 respawn. 늦으신 분들 beacon으로 합류하세요. 늦으신 분들 beacon으로 합류하세요. 브라보 beacon 지금은 뒤로 올리시고, 찰리 beacon을 보자. 찰리 beacon 소케님이 beacon 올리세요. 아, 다크님이 beacon 올리시고, 델타 beacon을 미오나님이 beacon.
제가 올릴게요, 제가 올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드라마틱 올리시고, 자, 드라마 ready.
20초.
알파까지 가요, 찰리.
자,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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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A 들어가, A 들어가. A 들어가면서 교전, A 들어가면서.
15초.
비벼, 비벼, 쉴드 키고 비벼. 큰일 났다.
쭉 봐요, 쭉. 멈추지 말고.
아, 안 비볐다.
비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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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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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스탄.
들어가 들어가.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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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쭉 가요, 쭉 가.
비벼서 빨리 도착, 빨리 도착해야 돼. 비벼.
벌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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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스탄 계속 벌스탄. 벌스탄 계속 돌려.
제발.
A, B, A, B, B.
됐어 됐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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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몰라.
전단 찍어, 전단 찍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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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사이드, 거점에 가까이 돼요, 찰리.
전단 찍어, 전단 찍어. 옆에서 전단 찍어, 전단 찍어. Nice, nice, nice.
갤럭시 거점에 가까이 돼요.
신흥
내려, 내려, 내려.
몇 분만 올렸던 보타니윙.
세 분만 올리신 보통 18 들어오신 분들. 그리고 아까 그 갤럭시 뽑으셨던 분 다시 또 지정할게요. 알파 갤럭시는 제가 보고, 브라보 지금 이제 찰리 갤럭시 다크니, 델타 갤럭시는 드라마티카니 준비를 해주시고, 각이 나왔죠.
보타니윙 막았어요.
오케이. 보통이 많고, 보병분들도 제가 요청을 하면 또 갤럭시 respawn 하시면 돼요. 테스트가 또 나오죠. 컨스틸 보자. 그리고 또 NC가 또 TIT에서 서머 스틸 해보자 한번. 한 번 당하고 세 번, 두 번 당하면 가보죠. 세 번 당하면 이제 멍청한 거고. 뭐지, 말이
아까는 ST란 거고 이번엔 테란한테 ST를 해야 되겠네요.
어, 3번.
테나한테스.
데브가 설마 우리가 이런 짓 한다고 설마
넌 3연 아니야.
천천히 올리시고, 얼레이턴 바로 제 위치 확인하세요. 제 갤럭시 위치 확인하세요. 제 갤럭시 위치 확인하세요. 근데 갑자기 있거든요. 40초 남으셨.
테란이 스틸 방귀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하드프리드님 그 갤럭시 빨라요.
45초.
가스도 지금부터 all platoon platoon waypoint 가스도 다 올려. 달리는 거 A 컨트롤러.
다른 플래툰에서 들어왔다.
짭짭짭짭.
성적 drop하시고 A 들어가, A 들어가, drop, drop, drop 하고 beacon 막아, beacon 깔아, beacon 깔아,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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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1파 drop, 찰리 1파 drop. 2파 drop.
벌써 벌써 벌써.
안으로 A 안으로 A 안으로.
안으로, A 안으로, A 안으로.
Hold 더블 더 더블 더.
더블 더블 5초 남았어, 5초.
또 hold.
훨씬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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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Nice.
Nice.
<laughs> Nice, nice.
또 뺏었다.
잔다 지가, 잔다 지가, 잔다 지가.
<laughs>
또 steal. 또 steal. <laughs> Nice, nice.
테란 통수 치고, NC 통수 치고, 아주 그냥.
Nice, nice.